타고 시작하다 타고 시작하다.
응? 인사하고 시작하자. <laughs> 그게 아니라 갑자기 이렇게 해.
안녕하세요.
오늘 만들 요리는 뭐예요?
왜 안 돼요?
오므라이스 말고 김밥 만들 거잖아. 김밥.
김밥이 김밥, 김밥, 김밥. 아, 참마요.
재료 소개해줘야지. 이건 뭐예요?
김이요, 김.
이건 뭐예요?
계란이요.
아우, 말고.
<laughs>
<laughs> 자, 이거 계란,
응.
당근.
당근, 오이,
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다 먹었어.
이건 뭐야?
햄.
이건 뭐야? 맛살? 아, 그거. <laughs> 먼저 김을 올려요.
장난 눈을.
그 다음에 밥을 이렇게 퍼서 이쪽에 착착착착착 올리는 거야, 채원아. 채원이가 한번 퍼봐. 아, 채원아, 그거 말고 밥 퍼서 넣어봐, 채원이가.
응.
이거 빼고. 자, 이거 밥 보고.
Nope. Nope.
자, 골고루 이렇게 펴줘. 쓱싹 쓱싹 하는 거야. 쓱싹 쓱싹. 오, 이렇게 골고루 펴주고, 여기 위에 맛살 올리고, 이렇게 올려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햄 올리고. 아니, 먹지 말고.
이것만 먹을게.
알겠어. 그럼 햄 누가 올려야 돼, 채원아?
응.
햄도 올려줘. 햄도.
오빠,
응.
채연아!
햄 올려야지.
이거, 응.
응. 맛을 보고 올리는 거야.
응.
그리고 단무지.
단무지?
응. 단무지 <laughs> 조금씩 먹어봐야 돼?
응.
<laughs>
조금만 먹어봐야
조금씩 먹어봐야 돼? 그리고 오이. 소금 간을 안 했어도 되겠는데?
진짜?
아니, 채원이가 다 이렇게 가운데 먹어야 돼, 그거는?
오이 올리고, 그 다음에 또 뭐 올려야 되지?
당근.
당근. 당근은 왜 안 먹어? 먹어봤어? 당근은 얇으니까 아빠가 좀 도와줄게. 자, 이렇게 다 올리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남았지? 계란이 안 들어갔잖아. 채원아, 네가 먹는 게 아니고 여기 올려야지. 이렇게 차곡차곡 올리고 이 김밥을 말아야 돼, 채원아.
맛있어.
열 줄 딴 다음에.
맛있어? 김밥을 이렇게 한번 말아서, 자, 채원아, 김밥 말아줘. 자, 자, 옳지, 옳지, 옳지. 이렇게, 이렇게 말아, 이렇게, 이렇게 착착착착착 해봐. 돌려봐. 꾹꾹꾹꾹꾹꾹 꾹꾹. 가운데도. 착착착착착착. 채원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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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펴야지, 이제. 펴봐야지.
채원이 이제 그만 먹어.
펴봐야지. 자, 김밥 완성!
이거 망했다.
<laughs> 먹으면 어떡해.
망했어, 망했어.
맛있어?
망했어, 망했어.
맛있어.
맛있어?
응?
맛있네.
맛이
TV 보면 내가 아플 것 같은데.